네, 경북 북부 지역의 거점 공공병원인 안동의료원은 경북 인구의 삼십 퍼센트 정도인 칠십팔만여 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과와 또 소아청소년과 등 필수 진료 과목 여섯 개는 전문의가 없어서 진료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동안 필수 과목 전문의가 없었던 이유가 있을까요?
수도권이나 대도시, 대구에서도 사실 안과나 영상의학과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이유가 하나 있고, 거기에다 저희들은 더해서 지역적으로 오지라는 느낌과 조직 문화, 정주 여건 이러한 부분이 복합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어서 필수 의료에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거고, 특히 부족한 과목도 채워야 되지만 채워져 있는데도 의사 선생님이 한 분 계시게 되면 이게 교대가 안 돼서 공백이 비는 현상까지 있어서 이러한 부분까지도 같이 해결하기 위해서 대학병원의 위탁도 고민하게 된 상황입니다.
어, 네. 어, 예. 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나아졌습니다만 민간 종합병원과의 아무래도 처우 차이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메꾸려면 더 재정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재원이 부족하다 보니까 민간 종합병원만큼 맞춰줄 수가 없는 것이고 의료진 수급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경북도에서 필수 진료 과목 전문의 스무 명을 충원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인력 충원을 어디서 어떻게 충원을 할 계획인지.
이십 명이라는 숫자는 최소 인력이라 보고요.
네.
이 의료진 확보 문제를 놓고 봐도 경북대가 맞는 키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음.
오히려 구해낼 수 있는 협력의 핵심 키로 추가한 부분입니다. 협의되고 있는 건 한 세 가지 방향입니다. 첫째, 안과라든지 영상의학과 뭐 이러한 등등의 부분에 대해서는 순환보직으로 교수님들이 내려오는 방향.
아, 순환보직으로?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역을 꺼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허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보수라든지 정주 여건, 주 오 일 근무제 같은 겁니다. 지금 우리 공공의료인 토요일까지 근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은 우리가 뽑아서 여기서 어, 지속적으로 근무하는 그런 체제. 세 번째는 지금 경북대에도 퇴직 교수님이 한두 분 정도는 모셔서 하는 부분으로 가는 기본 축을 확대하고, 두 번째는 의료원 자체 구하는 노력도 강화시켜서 영상의학과하고 그다음에 저희들 가정의학과 의사 선생님 두 분은 시월 일일 날 추가해서 모시게 되고, 저희들 도 자체도 공중보건장학제도를 활용해서 의사 선생님 한 분과 간호사 선생님 다섯 분 정도를 모시는 작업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세부적인 말씀을 주셨는데요. 전반적으로 어, 우리나라에서 의사가 일 년에 삼천 명 이상씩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오십삼 퍼센트는 수도권에 다 근무를 하고 있고요. 필수 의료라고 이야기하는 과들 중에 삼 디 과가 많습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과에 이제 지원을 굉장히 적게 하게 되고, 미래로 봤을 때는 응급의학이나 또 외과나 소아청소년과, 그러니까 양성 자체가 지금 적은 이런 어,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필수 의료를 강화하겠다는 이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그것에 대한 대안과 방안을 구체적으로 마련하기 위한 로드맵이 구성이 돼야 되고, 경상북도에서는 지역 의료를 강화하기 위한 리더십을 발휘할 필요가 있고 충분한 재원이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음.
저는 의료진을 인턴 단계부터 파견하고 이렇게 된다면 이 부분 긍정적인데 가장 우려가 되는 거는 홍준표 대구시장입니다. 도립의료원 위탁 이야기가 이철우 도지사가 직접 언급을 하면서 논의가 좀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는데 이에 질세라 대구시장이 대구의료원을 경북대병원에 위탁하겠다 발표하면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의료진들이 대구의료원에 파견 가는 것을 더 선호하지 않을까.
예. 어, 훨씬 가까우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대구시와 지방의료원을 위탁하고 의료진을 충원하는 데 있어서도 협의가 좀 이루어져야 된다. 안 그러면 생각했던 것보다 효과가 적을 수도 있겠다.
어,
지금 또 경북대학교 병원 같은 경우는 정원 대비 삼십 퍼센트 부족한 상황이고요.
네.
또 필수 의료 기능 강화를 위해 국립대학교 의료, 병원의 의료진을 공공의료기관에 순환 배치하는 공공임상교수제를 칠월 초에 모집을 시작했는데 현재 정원 열다섯 명 중에 이제 칠월 말 기준으로 한 두 명 정도가 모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북대 병원 자체의 인력 수급의 어려움에다가 사실 대구 같은 경우는 전임 시장에서 제이 의료원을 설립하려고 했다가 시장이 바뀌면서 갑자기 위탁으로 돌아선 상황이거든요.
예.
이런 어떤 외부 변수들에 대해서 경북도가 잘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